Welcome back to my YouTube channel Auto Tech Engineering. 오늘은 이천이십오 현대 에이치 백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수십 년 동안 여러 시장에서 신뢰받아온 일꾼 같은 모델로 내구성, 실용성, 다재다능함으로 유명합니다. 소규모 사업자, 운송업자, 그리고 신뢰할 수 있는 소형 상용차가 필요한 누구에게나 오랫동안 사랑받아왔죠. 이천이십오 년형은 이런 전통을 이어가면서도 새로워진 디자인, 현대적인 감각, 그리고 더 효율적인 성능으로 오늘날의 까다로운 작업 환경에 맞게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현대 에이치 백의 첫인상은 디자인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넉넉한 적재 공간을 위한 직선적 비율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전면부는 더 세련되고 현대적인 모습으로 다듬어졌습니다. 새로운 그릴 디자인, 날카로운 헤드라이트, 공기역학적으로 개선된 차체는 단순히 보기 좋은 것뿐 아니라 연비 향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single cab, double cab, chassis cab 등 다양한 바디 타입으로 출시되어 배송 서비스, 승객 수송, 건설 현장 등 각기 다른 비즈니스 목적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이전보다 큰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단순하고 투박했던 상용차와 달리 이천이십오 에이치 백은 승용차에 가까운 안락함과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좌석은 장거리 운전에도 피로를 줄여주며 운전석과 대시보드 레이아웃은 현대적이고 직관적입니다. 트림에 따라 디지털 계기판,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 유에스비 포트, 향상된 에어컨 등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장시간 운전하는 드라이버에게 꼭 필요한 편의성을 제공하는 것이죠. powertrain도 실속 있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요 시장에서는 이 점 오 리터 터보 디젤 엔진이 탑재되며 이는 출력과 연비의 균형을 잘 맞춘 엔진입니다. 무거운 화물 적재, 언덕길 주행, 장거리 운행 모두 무난하게 소화할 수 있고 오 단 수동 변속기 또는 더 부드러운 자동 변속기와 조합됩니다. 배출가스 저감과 연비 향상에도 초점을 맞추어 이전 모델보다 친환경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에이치 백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역시 다재다능함입니다. 화물용 flatbed, 적재함 모델은 물론 승합차 버전까지 갖추고 있어 다양한 비즈니스 상황에 맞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견고한 섀시 구조와 경쟁력 있는 적재 용량 덕분에 소규모 사업자 입장에서는 수익성을 높일 수 있는 든든한 파트너가 될 수 있습니다. 안전성도 강화되었습니다. 과거 상용차에서는 안전이 소홀히 다뤄졌지만 이천이십오 에이치 백은 듀얼 에어백, 에이비에스, 전자식 주행 안정화 장치, 언덕길 밀림 방지, 후방 주차 센서 등 다양한 안전 사양을 갖추었습니다. 이는 사고 위험을 줄이고 운전자와 화물을 모두 보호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정비와 유지관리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현대차는 넓은 서비스 네트워크를 보유하고 있어 에이치 백의 부품 수급이 쉽고 가격도 합리적입니다. 내구성을 고려해 설계된 만큼 장시간 혹은 혹독한 사용 환경에서도 신뢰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종합적으로 이천이십오 현대 에이치 백은 단순한 상용차가 아니라 진정한 비즈니스 파트너라 할 수 있습니다. 전통적인 강인함과 실용성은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편안함, 안전성, 효율성을 더했습니다. 소규모 사업자, 물류업체, 다목적 업무용 차량이 필요한 분들에게 가장 합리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선택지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성능, 내구성, 편안함을 두루 갖춘 소형 상용차를 찾고 있다면 이천이십오 현대 에이치 백을 꼭 고려해 보시길 바랍니다. 실용성과 현대적인 기능이 조화를 이룬 최고의 비즈니스 차량 중 하나임이 틀림없습니다.